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덴트 교육 넘버원. 예, 여기는 since 천구백육십이 대구덴트 본점입니다. 대구덴트 본점은 대구보건대학교 요 정문입니다. 정문. 예, 정문. 요 대구보건대학교입니다. 바로 건너편. 예, 바로 건너편에 있습니다. 예. 샵이 작은 샵은 아닙니다. 예, 구멍가게 있는 샵은 아닙니다. <laughs> 예. 육십 평 조금 넘죠. 예. 여기는 대구덴트 본점 덴트교육 넘버원, 대한민국 덴트교육 넘버원 대구덴트 본점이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. 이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항상 대구덴트 본점에서 이제 교육은 이제 백 퍼센트를 주장하죠. 지금 우리 요 사장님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복원을 하셨는데, 요 문콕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예, 문콕이 굉장히 많으셨는데, 예, 구십 퍼센트 이상 지금 복원하셨는데 출고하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. 지장 없는데 이제 백 퍼센트 잡으셔갖고 제가 다시 교육드리고 있습니다. 위치는 배선구멍. 자, 위치는 배선구멍 들어갑니다. 들어가고. 예. 이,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. 구십 퍼센트 잡을 줄 아, 아는 그 실력으로 구십 퍼센트 잡는 거랑 백 퍼센트 잡을 줄 아는 복원 능력을 갖고 구십 퍼센트 잡는 거랑 천 차이입니다. 예. 음, 잔잔한 미세한 거까지 지금 다 이제 깨끗하게 이제 잡으시라고. 상당히 길죠. 저 뒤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캔이 안 되면은 대한민국에서 대구 덴트만 아마 이런 말을 할 겁니다. 스캔, 스캔 이런 말을 할 건데, 스캔 안 되면은 이게 멀리 있는 거 배선구멍 넣어서 못 올리죠. 지금 저희는 이제 로드 스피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. 저 뒤쪽이 굉장히 좀 컸습니다. 예. 문콕인데 꽝꽝 이런 식으로 닫으면 문콕이 나는 거, 예, 그런 모양으로 굉장히 컸습니다.
이 둥근, 둥근 각에 있는 문콕이었죠. 좀 컸습니다. 어느 정도 이제 다 잡으셨는데 미세하게 지금 잡고 계십니다. 지금 치신 부위, 저 부위가 이제 좀 컸습니다. 예. 지금 마무리 중에 계시는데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. 예. 그러니까 아주 잘 하시고 계십니다. 예. 예, 제가 실력에 깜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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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랄 때가 많습니다. 예. 대구덴트 본점 교육은 최소 사 개월입니다. 길게는 오 개월까지. 예. 이런 실차 교육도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나가셔갖고 충분히 손님 차를 상대하실 수 있도록, 예. 로드 덴트, 글루 덴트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예. 백 퍼센트 펴실 수 있도록 이 단순 문콕만 배우시는 거 절대 아닙니다. 예. 단순 문콕 절대 아닙니다. 예, 문콕 그냥 기본으로 그냥 흘러 넘어가는 겁니다. 음. 이 교보재 교육에서 탄탄하게 백 퍼센트 이제 다지셔갖고 이제 나오셔야 되겠죠. 기본 과정은 지금 하시고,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위에, 도 위로 이제 들어가는 복원하는 교육을 받으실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사각으로 된 데 있죠. 여기 제가 엄청나게 이상하게 제가 많이 만들었습니다. 근데 다 복원하셨죠, 우리 사장님께서. 예, 여기는 다 복원하셨습니다. 지금, 지금은 복원하셨기 때문에 이제 표도 안 나는 겁니다. 요 안에 제가 이상하게 다 만들어놨습니다. 펀치로 다 끌고가 S자, U자, 뭐 L자 비슷하게 막 일자로 끌고가 해놨는데 우리 사장님 이제 교보재 교육에서 다 하셨습니다. 예.
네, 황수민의 아이야.
보여줬습니다. 오늘 그 정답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자, 요렇게 여기 지금 휴식 공간이고, 예, 요렇게 예, 교육받으러 오시면 요렇게 또 휴식 공간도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. 예. 깨끗하죠? 아마 전국 덴트샵 중에서는 아마 제일 깨끗할 겁니다. 예. 그리고 요렇게 틈틈이 이제 이론 교육도 하-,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. 틈틈이. 저 갈로 안에 있는 거는 제가 한 한 달 전인가 제가 유튜브 동영상으로 제가 올리고 싶은데, 예, 키포인트입니다. 예. 키포인트 말을 항상 이렇게 적어놓고, 어, 우리 제자 선생님들 이제 보시면서 이제 항상 이제 새길 수 있도록. <laughs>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
자, 일단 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자, 아까 안영민 씨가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허밍을 한번 그랬죠? 네. 허밍입니다. 음, 네.
제가 항상 이런 말, 어, 지금 교부제입니다. 예. 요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. 예.
열 번을 다 했어, 내가.
이 대구 덴트에서 이제 교육 받으셨다 하는 아마 덴트 기술자분들이 없, 없으실 겁니다. 예. 왜냐고요? 음, 제가 가르쳐 드리긴 가르쳐 드리는데, 이제 그분들도 어차피 이제 기술자가 되신 겁니다. 예. 제가 대한민국 일 등 아닙니다. 덴트 기술자 일 등 아닙니다. <laughs> 다 어느 정도 이제 사 개월 과정 겪으시고 나, 나신 다음에는 같은 덴트 기술자입니다. 같이. 예, 같이. 예. 저한테서 배웠다고 말씀하지 마시라 합니다, 저는. 자, 힘들죠, 지금. 지금 힘을 굉장히 많이 주고 계십니다. 사장님 라인 딱, 딱 세우셔갖고 보셔야 되는데. 예, 딱 일자로 세우셔갖고, 예, 그렇지, 예, 세우셔갖고.
안절부절 어떻게 설명하세요?
스캔하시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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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더.
대구 덴트, 덴트 교육기간은 사 개월입니다. 길게 오 개월까지. 예.
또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상 여기는 굉장히 깨끗하죠, 교육장이. 예. 이 바닥에도 문제 하나 없습니다. <laughs> 이상 여기는 대한민국 덴트 교육 넘버원 since 천구백육십이 대구덴트 본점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